안녕하세요. 이전 비디오에 이어서 판다스 cheat sheet를 같이 보도록 할게요. 지난 비디오에서 Creating Data Frames 부분의 첫 번째 이 데이터 프레임을 생성하는 코드를 봤었는데요. 노트북으로 가서 잠시 복습을 해보도록 할게요. 제가 이렇게 실행해 놓은 결과가 있는데요. 여기에서 kernel restart clear output을 해서 다시 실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이렇게 그 kernel에서 restart clear output 하게 되면은 밑에 실행된 결과가 지워져요. 그래서 지난 시간 복습도 할 겸 다시 실행을 하면서 어떤 내용을 지난 비디오에서 했었는지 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일단 pandas를 피디라는 별칭으로 불러왔어요. 그리고 데이터 프레임 첫 번째 cheat sheet에 있는 데이터 프레임 생성하는 코드를 그대로 복사해 와서 실행을 해봤어요. 그리고 그 실행 결과를 출력을 해 보았고요. 그리고 여기에서 특정 행열에 있는 값을 찍어 보았어요. 이렇게 값을 찍어 볼 때는 이렇게 행, 열 순으로 적어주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지금은 값을 하나씩만 이렇게 가져와서 봤어요. 그런데 디에프의 엘오씨에 일, 이, 그 다음에 A, B 이렇게 여러 개의 예, 항목을 지정을 해서 가져오실 수도 있어요. 이때도 마찬가지로 행과 열 순으로 적어주시면 된, 되고요. 하나의 항목만 지정을 해서 어, 열과 어, 행과 열에 하나씩만 지정을 해서 가지고 올 때는, 하나의 셀만 가지고 올 때는 이렇게 각 값을 지정을 해주셔서 가져오면 되는데 이렇게 리스트로 감싸주시면 여러 개의 행과 열을 예, indexing해서 가져오실 수가 있어요. 그럼 cheat sheet 그 두 번째로 가서 요 그 다음 내용을 보도록 할게요. 디에프의 데이터 프레임 이 내용을 그대로 복사해 오시고요. 그리고 판다스 cheat sheet 이 노트북으로 가서요. 좀 보기 좋게 어, indent를 조정을 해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 indent를 조정을 해주고 어, 지난 데이터 프레임 df 하고 이렇게 밑에 실행을 해주시게 되면은 이 마지막 줄에 있는 실행 결과가 바로 앞, 아래 아웃풋에 찍혀요. 그래서 같은 형태의 데이터 프레임이에요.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. 그리고 column 이름은 A, B, C, 그 다음에 행의 인덱스는 일, 이, 삼이에요. 그런데 여기에서는 인덱스 일, 이, 삼과 columns를 A, B, C로 지정을 해줬어요. 지난 비디오에서는 이 columns를 이렇게 A, B, C에 dict 형태로 예, 지정을 해서 데이터 프레임을 만들어 줬었는데요. 이 A, B, C를 columns라고 해서 column 이름으로 예, 따로 지정을 해줬어요. 이렇게 데이터 프레임을 생성을 해서 보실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다시 판다스 cheat sheet로 가서요. df 데이터 프레임에 이번에는 조금 더 복잡한 데이터 프레임을 만들어 볼 텐데요. 미리 그림을 보면은 A, B, C column이 있고요. 그 다음에 N과 V의 인덱스가 있어요. 그래서 인덱스가 두 개예요. 그래서 이 두 개의 인덱스를 가지는 데이터 프레임을 생성을 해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역시나 마찬가지로 코드를 그대로 가져와서 주피터 노트북에서 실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인덱스, 그 indent를 좀 맞추어 주면 보기가 좀 더 편한 것 같아요. 그래서 indent를 하나 들여쓰기를 해주고요. 디에프로 보도록 할게요. 보면은 처음 코드와 이 부분은 좀 비슷해요. 그래서 위에서 봤던 것처럼 A, B, C 이렇게 column을 지정해주고 그 밑에 시리즈 데이터를 리스트 형태로 넣어줬어요. 그런데 두 번째는 이렇게 리스트 형태의 데이터를 이렇게 행렬 데이터로 리스트를 한 번 더 감싸 주었어요. 그런데 이번에는 음, 여기 인덱스를 multi index라고 해서 tuple로 지정을 해줬어요. 디의 일, 디의 이, 이의 이. 그 다음에 이 인덱스 이름을 n과 v로 지정을 해줬어요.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 그림에서 봤던 것과 마찬가지로 이 cheat sheet에 있는 그림 n과 v 인덱스 A, B, C column이 있는데 이렇게 똑같이 데이터 프레임이 생성이 되었어요. 그래서 여기에서는 tuple이라는 데이터 타입을 사용을 해서 인덱스를 지정을 해 주었고요. 그리고 이름을 이 column의 인덱스의 이름을 n, v로 지정을 해 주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데이터 프레임을 만들 때 다양한 방법으로 어, 만들 수 있는 것을 cheat sheet를 통해서 확인을 해볼 수 있었어요. 이런 형태로 데이터 프레임에 만약에 인덱스를 여기에서 빼본다 라고 하면은 아마 인덱스 영, 일, 이로 될 거예요. 인덱스 번호가 일 번부터 시작했으면 하면은 이렇게 인덱스를 일 번부터 시작하게 지, 지정을 해주면 인덱스 번호가 따로 일, 이, 삼 이렇게 지정이 되겠죠. 그리고 그 다음에 생성했던 데이터 프레임은 어, 각각의 리스트를 이렇게 대괄호 하나로 끝에 감싸 주었어요. 어, 각각의 column에 있는 어, 행의 시리즈가 될 거예요. 시리즈 데이터를 넣어주고 이렇게 해서 column 이름을 따로 정해주고 그 다음에 인덱스 이름을 따로 정해줬어요. 그래서 column은 ABC, 그 다음에 인덱스는 일, 이, 삼 이렇게 해서 데이터 프레임을 생성을 해줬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는 첫 번째 했던 실습과 어, 좀 비슷한데 이번에는 인덱스를 tuple로 지정을 해서 두 개의 인덱스를 갖도록 데이터 프레임을 만들어 주었어요. 어, 그래서 요 판다스 cheat sheet을 보실 때 혼자 그냥 보시면은 어, 이 내용을 보고는 잘 이해가 안 돼서 이 내용을 같이 따라서 실습해 보는 예, 영상을 만들어 봤어요. 그래서 이 판다스 cheat sheet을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따라하면서 판다스 기본 내용을 예, 같이 익혀보도록 할게요. 네, 그럼 다음 비디오에서 이어서 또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감사합니다.